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바닥은 베이컨을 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베이컨들이 하늘에 널려있고 여기 눈사람도 있네. 이건 새로운 게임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기다려볼까요? 오, 맵을 투표할 수 있군요. 저는 햄스터 케이지에 가보고 싶어요. 어디가 투표될까? 햄스터 케이지 됐나보다. 아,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? 이거 그 용암이 차오르는 그 게임이랑 비슷하네요. 여기가 맞을 거야. <laughs> 친구가 가는 길이 맞겠죠? 여기가 제일 높을 것 같아요. 저기 베이컨인가? 오, 아이, 나도 먹고 싶었는데. 이쪽에 있으면 올라오고 있어. 오, 괜찮나? 얘들아, 빨리 와. <laughs> 다 녹고 있어. 바닥이 베이컨이 아니라 <laughs> 용암. 아이, <laughs> 누구야? <laughs> 바나나 껍질을 던졌어요. 저건 어디서 얻는 거지? <laughs> 이럴 수가. 아, 이런 게임이군요. 이거 <laughs> 트롤을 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. 나도 꼭 <laughs> 얻을 거야. <laughs> 이쪽에도 용암이 있네요. 빨리 다음 게임을 시작해봅시다. 아, 저 바나나! <laughs> 저 친구인가 보군. 이번엔 어느 맵을 해볼까요? 유리다리 재밌지 않을까? 오, 거의 몰표인데. 그러면 유리다리로 결정될 것 같아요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유리다리는? 오, 뒤쪽으로도 떨어질 수 있나? 오, 빨간색이군요. 일단 뛰자, 여긴. 다음은? 얘들아, 조금만 있으면 베이컨이 차오른다고? 오이, 바나나 껍질을 조심해야 해. 어디야? 어디로 갈 거야? 얘들아, 빨리 가봐. 오, 그렇지. 용기 있는 베이컨이 떨어졌다. 다음은? <laughs> 너 자꾸 <laughs> 바나나 껍질 떨어뜨릴래? 넘어지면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이 다음 어디야? 우리, 오, 좋아 좋아 좋아. 바나나 친구 용기를 냈군. 오, 알고 있었어? 엄청 잘 가잖아. 이 마지막은 어디지? 안 돼! <laughs> 유리계단이 없어졌다. <laughs> 아, 먼저 안 가도 깨꼬닥이네. 이럴 수가. 두 번 연속 실패했어요. <laughs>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어. 다음엔 다 같이 살아남자고. 요거 엄청 재밌네요. 역시. 이건 뭐 해보지? 매초 플러스 1 점프? 도넛 해땅. 다 재밌어 보이는데. 어떤 맵으로 결정됐나요? 오, 점프 맵으로 결정됐어요. 이건 앞쪽으로 그냥 뛰어오르는 건가요? 오, 점프가 되는구나. 빨리빨리 올라가야지. 아직 베이컨이 올라오진 않지만, 이거 한 번 더 뛰면 점프가 높아지는 거구나. 아, 점프를 할 때마다 점프력이 높아집니다. 그래서 계속 뛰고 있으면 돼요. <laughs> 여긴 또 얼마나 높을지.
오, 넘어왔다. 오, 엄청나게 차올랐잖아. 이거 계속 올라갈 수 있나? 한 번 더! 오, 한 번 더 뛰면 될 것 같아요. 초록색도 올라왔다. 보라색이 마지막이었으려나? 그 무지개 색깔이어가지고 한 번만 더! <laughs> 점프 한 번만 더! 오, 넘어왔다. <laughs> 다 올라왔어요. 이 위에 있으면 안전하겠지? 베이컨이 차올라도 우와, 점프가 엄청나네요. 매 초마다 점프력이 올라가니까 <laughs> 저기 바나나 껍질 친구는 계속 장난치고 있네. 저 파란 티 기억하고 있겠어. 우승자에 왜 사람이 너무 많이 살아남아서 안 나오는 건가? 오! <laughs> 아, 살아남으면 이쪽에서 생성되는구나. 뭐 해보지? 로켓 발사? 오, 재밌겠다. 로켓 발사는 로켓을 타면 될까요? 왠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당연히 살아남을 거니까 올라갑시다. <laughs> 저 바나나 껍질 친구들 계속 넘어져. 여기 바나나 껍질 던지고 저 파란 티 친구가 제일 먼저 달려가고 있잖아. 또 던졌어. <laughs> 밟을 수 없지. 앞쪽에 로켓이 있어요. 저 로켓 버튼을 누르면 오, 발사가 되는 건가? 나도 앉았다. 이제 출발인가요? 안전하게 앉아있으면 되는 건가? 오, 진짜 로켓이 발사됐어요. 괜찮은 건가? <laughs> 뭐야, 이 하늘 위까지 안 돼! 뭐야! <laughs> 이거 안전하지 않은 거였어? <laughs> 표정 너무 해맑은데? 아, 저쪽이었나 보다. 아, 타는 곳에만 서 있으면 되는 거였니? 안 돼, 몇 초만 버텨줘. <laughs> 하지만 이미 용암에 빠져버렸죠. <laughs> 이럴 수가. <laughs> 로켓을 타는 게 아니었구나. 당했다. 다음 거는 라디오 타워, 유리다리. 유리다리 아까 못 깼으니까 우리 유리다리 다시 협동해서 한번 건너가 보자. 이거 다시 하고 싶어. 아, <laughs> 50대 50 유리다리가 결정됐어요. 이번엔 오오오, 저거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돼. 까먹기 전에. 여긴 오른쪽, 여기 왼쪽, 그리고 오른쪽, 오른쪽 다 왔다. 친구들아, 빨리 출발해. 베이컨이 차오르기 시작했다고. 어디로 가야 될까? 이번엔 왼쪽? 오른쪽? 오오오, 베이컨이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어. 얘들아, 가봐. 오, 왼쪽이었다. 이번엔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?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. 다리가 없어지기 전에. 오, 좋아. <laughs> 건너오는데 성공했어요. 이거 제일 위에까지 올라가면 되겠지? 여기 위에 있으면? 오, 이번엔 바나나 껍질 던지는 친구 저 올라오고 있구나. <laughs> 안 왔다 생각했더니 올라왔어. 그만 던져. <laughs> 친구들 계속 넘어져. 여긴 안전합니다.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. 베이컨이 가득 올라와도. <laughs> 어! <laughs> 자기가 던진 <laughs> 바나나 껍질을 밟고 떨어졌어요. 그렇게 장난 그만 쳐야지. 그래도 살아남았네. <laughs> 스프링도 있었잖아. 나도 갖고 싶다. 이번엔 뭐하지? 구독! 유리다리 했으니까 피라미드로. 피라미드는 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가야 할까? 맵을 보여주세요. 오, 계단이 있네. 계단으로 <laughs> 일단 뛰어. 베이컨이다. 아, 이번에도 베이컨을 놓쳤군요. 베이컨 먹으면 뭐 상점에서 쓸 수 있을까? 계단 이쪽 아니다. <laughs> 반대쪽으로. 아니야, 아니야. 여기야, 여기. 그래야 올라갈 수 있다고. 어떡하지? 점프하면 되나? 오, 점프하면 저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? 오, 지나갈 수 있구나. 나도, 나도. 어떡해. 다리가 없어졌어요. <laughs> 안 돼. <laughs> 피라미드로 못 올라갔다. 이럴 수가. <laughs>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주저하면 안 됐군요. 이번엔 바비의 타가소? 그럼 그 바비가 나오는 건가? 탈출맵으로 했었던 타가소가 배경인가 봐요. 궁금하니까 가보자. 오, 진짜 바비가 있을 것만 같은데? 그렇네. 사탕 들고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그 할아버지랑 똑같이 생긴. 빨리 올라가자. 이곳은 위험해. 바비는 안 올라오는 건가? 바비는 그럼 <laughs> 베이컨 용암에 빠지는 걸까요? 오, 옥상에 올라왔다. 여기, 베이컨! 드디어 차지할 수 있군. 오, 3개나! <laughs> 다 먹었다. <laughs> 좋아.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없겠지? 오, 그렇군. 요건 올라가지지 않아요. 바비도 결국 <laughs> 베이컨 용암에 빠졌어. 어떡해. <laughs> 또다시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지. 이게 맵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네요. 이거 안 해봤던 거 윈터빌리지. 저 겨울은 어떤 맵일까요? 궁금하다. 아까 눈사람이 있었던 그 맵일까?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겠지? 저도 우산 아이템이 생겼어요. 이거 계속 깨다 보면 선물을 받는 걸까요? 상점에 있을 수도 있고. 오, 벌써 많이 올라왔잖아. 나무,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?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빨리 가야 돼. 오, 넘어왔다. 다행이다. 안전하게 지붕에 도착했습니다. 저 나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어떡해, 친구가 바나나 던져가지고 떨어져 버렸네. 저 친구는 항상 경계해야 돼. 언제 던질지 모르니까. 피해. 안 맞았다. <laughs> 친구가 밟고 떨어졌어요. 그러게 조심했어야지. 남을 공격하면 안 된다고. 오, 저만 살아남았네. 최후의 생존자. 사막의 도시 안 해봤으니까 사막의 도시로 가봅시다. 이건 어디가 높은 지대일까요? 친구들이 가는 쪽으로 가야 되나? 오, 저기 뭔가 판자가 있다. 이건 너무 낮은데? 여기만 있어도 괜찮을까요? 빨리빨리 올라가자. 안돼, 안돼. 떨어질 수 없지. 안돼. <laughs> 이 다리를 타야 한다고. 됐다. 여기가 제일 높은 데인가? 더 이상 높은 데는 없는데. 저 야자수 나무로 올라가야 하나?
괜찮겠죠? 친구들도 이쪽에 있는 걸 보니까 안전할 것 같아요. 오, <laughs> 야자수 나무는 다 타서 넘어지는구나. 이건 그렇게 높이까지 안 올라오나 보네. 우산은 오, 이렇게. 오, 안 돼. 오, <laughs> 넘어지는 줄? 이게 바닥 없어지진 않겠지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우산은 아주 좋은 아이템이었군요. 도넛의 땅 해봅시다. 로켓 발사는 아까 했으니까 로켓을 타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었죠. 도넛은? 오, 여기저기 아, 도넛이 열려있어. <laughs> 엄청 행복한 세상이다. 이쪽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군. 여기서 아, 저 산으로 나도 올라갈 거야. 근데 여기 엄청 모여있으면 바나나 껍질 계속 떨어뜨릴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? 저 도넛도 먹을 수 있나봐요. 아니야, 이미 용암이 올라오고 있어. 조심해야 한다고. 저긴 너무 낮은 것 같은데. 여기도 괜찮을까? 여긴 안전하겠죠? 여기보다 높은 곳은 없으니까. <laughs> 여기 베이컨 2명이나 있다. 바닥에서 베이컨이 올라오고 있다고. 라바 베이컨. 아까운 도넛들. <laughs> 저 맛있는 도넛들이 다 용암에 빠져버렸어요. 여기 있어도 되겠다. 근데 저 아래 노란머리 친구는 괜찮을지? 오, 7초 남았으니까. 저기도 충분히 높은 높이였나봐요. 괜찮은가 본데? 다 잠기진 않나 보다. 사라졌잖아. <laughs> 그랬군요. 이번엔 우승자가 엄청 많았어요. 다들 우산을 들고 있잖아. 이건 스팅키 집으로 가볼까요? 여기도 그분이 나오실지 궁금합니다. 탈출맵에 나왔던 거긴가요? 들어가보자. 아, 맞네. 이 도깨비 선생님. 눈은 하나밖에 없으면서 안경은 두 알을 쓰고 있는. <laughs> 아! <laughs> 비켜주세요. 올라가야 합니다. 여기 금방 베이컨이 차요. 넘어왔다. <laughs> 바나나 껍질 진짜 엄청 떨어뜨리고 다니네. 오, 다 왔다. 이 베이컨 하나, 이거는 내 거야. <laughs> 됐다. <laughs> 오, 바나나 껍질을 떨어뜨려봤지만 베이컨은 하나는 내 거다. 오, 살아남았다. 오, 새로운 게임. 또 안 해본 맵이 나올까요? 이거 둘 다 해봤다. 이 뭐가지? 아무거나 돼도 상관없어. 내가 해본 거니까. 이번엔 다 해봤으니까 그냥 떨어집시다. 우산을 타고. 맵이 엄청 다양하게 있으니까 친구들이랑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뭐야, 뉴비로 바뀌었네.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른 게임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